왜냐하면 경쟁 지자체가 있어요.
네.
제가 처음에 남양주시에 이사 왔을 때 정약용 도서관이라는 도서관이 지어진다는 걸 듣고 또 남양주시의 캐릭터가 정약용인 걸 보고 저도 콧방귀를 꼈습니다.
음.
남양주시가 무슨 정약용이야? 왜냐하면 제 머릿속에 그 전에 남양주에 와본 적 없었던 제 머릿속에는 정약용 하면 수원 아니면 강진이지, 그 생각이 너무 강했거든요.
음. 네.
그런데 수원에는 뭐 정약용의 거중기를 이용해서 지은 화성이 있고 다산은 그 유명한 다산초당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과연 업적 도시를 배제하고 생몰지가 업적 도시를 넘어설 수 있는 브랜드 파워를 갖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굉장한 회의감이 있어요.
음.
왜냐하면 이것과 똑같은 사례가 이순신이거든요.
네.
이순신을 도시의 대표 인물로 브랜드화하고 있는 지자체가 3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딘지 알고 있죠?
여수요?
1번이죠. 여수.
<laughs>
여수. 두 번째 어디예요?
어디요?
통영입니다. 세 번째가 아산이죠.
음.
근데 이게 정약용 브랜딩화 사업이랑 완전 구조가 똑같아요. 통영이랑 여수는 업적지입니다. 그러니까 여수는 전라좌수영이 있던 곳이고 이순신이 군인으로서 업적을 가장 많이 쌓았던 곳이죠.
네.
통영은 한산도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삼도수군 통제영이 있던 곳입니다. 그 이후로 이순신 시대 이후에도